아니요.
자, 삼 번. When one or more lions, 하나나 그 이상의 lion들이 merely walk along, 단지, 단지 walk along, 그냥 걸어가, 뭐 길을 따라 걸어가, 그냥 앞으로 걷다 이렇게 본 거야. 그럴 때 wild beast, 어? 뭐야? 얘네들은 predator지. 그 뭐야? 뭐하는 애들이야? 잡아먹는 포식자들.
네.
Wildebeest는 먹잇감들이야. 그치? Prey. 먹잇감들. 그래서 이 먹잇감들은, 이 영양들은 raise their heads, 머리를 막 이렇게 들어 올려. 들어 올리다. 왜? 모니터링 하려고, 감시하려고. 누가 오는지. 그리고 cock their ears, 귀를 쫑긋거리고, 쫑긋거리다. 그리고 snort, 코를 킁킁거리고, and occasionally, 때때로는 stamp a foreleg, 앞발을 막 굴러. 구, 발을 구르다라는 게 이렇게 굴러 넘어가는 게 아니라 막 타타탁 치는 거지, 그치? 앞발을 세우다라고 해야 되나? 밑에 어디서. 자, 그래서 these signals, 이 신호들은 집단에게 어떤 역할을 해? 빈칸 조심. Alert. 경계를 하게 한다. Alert 경고해주다, 경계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경계하게 하다. Herd가 뭐냐면은 떼, 무리란 뜻이거든. 무리. 그러니까 그 소떼나 뭐 그 동물들 무리. 그러니까 이런 신호라는 것은 이런, 이런 행동을 할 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동물 누구니? Wildebeest 말고 이런 행동하는 거.
호랑이, 호랑이.
아니, 뭔 소리야. 이 비슷한 행동하는 거. Wildebeest처럼 이런 행동 딱 하면 고개 싹 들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스타?
여러 마리가 막 갑자기 고개를 팍 드는 거 있잖아.
그거 뭐였지?
귀여운 애들.
미어캣 아니죠?
어, 어, 미어캣이 맞아. <laughs> 왜 아니야.
미어캣 맞아요?
미어캣 딱 떠오르지 않니? 맞잖아. 미어캣 떠오르잖아. 맞잖아.
그런가?
어, 미어캣 떠오르잖아. 경계태세. 딱 애들이 막 그렇게 하면 어때? 헉, 쪼는 거지, 이제. 어, 저 근처에 호랑이가 있나?
어.
어, lion이 있나? 이런 거, 사자가 있나? 그래서 wild beast may stop their constant snorting when a lion approaches. 근데 wildebeest는 아마도 멈출 거래. 그들의 끊임없는 킁킁거림을 킁킁킁 하다가 lion이 다가오면 근접을 한 거야.
음,
그럼 갑자기 팍 이렇게 멈추는 거야.
네.
그 많이 보지 않니? 그 야생의 그런 거 보면, 다큐멘터리 보면은 애들이 막 갑자기 막 풀 뜯어 먹어. 되게 자유롭게 풀 뜯어 먹어. 얘가 막 풀 뜯어 먹다가 풀 먹고 있는 거야. 갑자기 얘가 막 탁 일어나.
근데 막 크고 막, 막, 막 주변을 둘러봐. 그러다 갑자기 팍 멈춰. 근데 저기서 lion이 다가와. 그러면 갑자기 보자마자 멈췄다가 음, 저 그다음 뭐해? 겁나 뛰어가지.
음.
그지? So creating a pool of silence. Pool이라는 것은 웅덩이나 구덩이를 의미해 주거든. 근데 그럼 침묵의 구덩이니까 침묵이 가득한 공간, 정적으로 가득한 공간을 의미해줘. 그런 공간을 만들어내면서 That is as effective a stimulus contrast as an alarm snort, especially at night. 근데 그 silence는, 그 고요함은 as effective as 이렇게 나오면은 앞에 as는 해석 안 해. 뒤에 as만 뭐뭐만큼 물어보면 돼. 그럼 여기까지 해석해 보면 그것은 effective, 효율적인 그러한 자극이야. 자극의 contrast, 비교, 어? 자극의 비유야? 자극 대조? 자극의 대조? 자극이 효과적인 대비는 자극적인 정적이 경고를 퍼부는 소리만큼 효과적인 대비. 그러네? 그냥 대비네. 효과적인 대비. 왜 효과적인 대비지? 또 녹화 안 하고 있었어. 아, 망했다, 씨. 필기해야 되는데. 짧다, 사 번은. 자, 민속음악은 깊이 뿌리 박힌 정체성을 포함하는 민족적 특징의 가장 분명한 표현이다. Folk music은 분명한 표현이야. 그 국가적인 민족적인 특성을 표현을 해주는, 뭘 포함해서?
음.
깊이 뿌리 박혀져 있는 정체성을 포함을 해서, 그치?
음.
정체성과 identity와 national character, national identity라고도 해야 되는데
음.
national identity의 national character가 어디에 녹여져 있다는 얘기야? Folk music에. 그러니까 민속음악. 쉬워. 자, the idea that folk music is a product of nature. 어, <clears throat> 민속음악이 자연의 산물이라는 그 생각은 played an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 In the rise of musical nationalism, 여기에 발생해. 음악적 민족주의의 발생에. And it was part of the complex of ideas. 그것은 또 생각의 복합체의 일부인데 at the root of romantic nationalism. 무엇의 뿌리에서? 근거, 뿌리. Romantic nationalism에 있어서. 그래서 in the German Romantic Movement, 낭만주의야, 낭만주의. 낭만 국가주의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 낭만 국가주의. 낭만 민족주의 이렇게 해야 되나? 로맨틱 민족주의니까, 그치?
자, 독일의 낭만주의적 그런 운동, 뭐뭐주의에 대한 운동 이런 거거든. 낭만주의 운동에서 그 포크송이라는 것은 여겨집니다. Be considered, 뭐뭐라고 여겨지다. 뭐라고 여겨진대? 무엇의 표현이라고? The purely human, 순수한 인간의 표현이라고. 그래서 instead of being a universal, universal은 보편적인 거지. 자, 뭐뭐 대신에, 보편적인 대신에 그러나 그 표현은 was thought to vary. 여기 잘 봐봐. 보편적인 것 대신에야. 그러면은 널리 퍼져 있는 것 대신에지. 그래서 그러나라고 나와. 그 표현은 여겨져. 매우 다양해. 무엇마다 from one nation to the next. 그럼 나라, 나라들마다. 나라마다 그 표현 방식은 너무나 다양해. 그러니까 뭐가 보편적인 거야? 모두가 다 국가들이 어떤 그들만의 문화만의 민족만의 포크 music이 있다는 거는 보편적일 수 있는데 보편적이라는 말을 넣는 대신에 그러나 민속 음악들은 굉장히 독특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긴 단어가 없지만 즉 민속 음악은 어떻다는 얘기야? Unique하다는 얘기야. 그들만의 특징을 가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folk song, folk song 민속 민속 음악은 여겨지는데 무엇의 반영이라고 여겨져. Reflection. 무엇의 반영? 특정한 mystical characteristics. 특정한 신비스러운, 신화적인 이런 뜻이니까 신비스러운, 신비 아파트 그러한 특성들의 반영이야. 근데 누구의 특성? 사람의. 그리고 to go back to times immemorial. 응? 기억의 시대로 데려와서 과거로 돌아가서라고 한 거다. 그러면은 여기에 어, 아득한 옛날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여겨졌다. 그게 아닌 건가? 그러나 없네. 어, 그냥 간다. 자, 그래서 기, 그 immemorial이라는 게 보면 아주 먼 옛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식을 해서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로까지 거슬러 올라가지는데, 즉 아주 옛날부터 여겨지는 계속 물려져 내려오는 음악이니까 이러한 scheme 속에서, 체계 속에서 scheme, The division of mankind into nations, 인류가 분리가 되어져 국가들로. 이러한 분리는요, 국가로 인간이 분리가 되는 그 분리 과정, 분리는 그 분리가 어, natural fact, 아주 자연스러운 사실이야. 어, 자연적 사실이 돼버려.
그러니까 every nation was said to have, 모든 국가들이 가지고 있다고들 했어. 뭐뭐라고 했다. 다 했어. 좀만 정신 차려. 두 문장 남았어. 그 자신만의 deep rooted identity, 깊게 뿌리 박혀 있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그것을 national soul, 민족 영혼, 민족의 soul이라고. 그치? 그래서 folk music은 여겨져. 뭐라고 여기 똑같아. Be said to be, be to 뭐 큰 차이 없어. 뭐뭐라고들의 뭐뭐라고 믿어져 이런 뜻이지.
아, 믿어져.
음. 뭐라고? 요거 그냥 완전 주제문이야. The clearest expression of national character.
음.
가장 명백한
네.
그러한 표현으로 여겨지는 거야. 무엇에? National character에. 국가적인 특성에. 그리고 전형적인, 이 단어도 중요해. 전형적인, 전형적인 거라는 건 뻔한 거야. 전형적인 특징으로 여겨져. Enshrined in every nation. 모든 국가에서 enshrined. 끌려 내려 간직되어 있는 특성이라고 여겨져. 그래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여기서 민족적 특성의 명백한 표현이라는 단어, 그리고 전형적 특성이라는 거, 음? 그리고 어, 민족의 특별함을 드러낼 수 있는 어, 여기 반영이라는 단어, reflection. 그리고 요거는 국가마다 아주 독특하게 여겨진다는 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긴 단어가 어휘 문제, 사 번은 어휘가 제일 중요. 오케이?